이거 위에 3층에 사람 있다.
두 대, 걔 두 대.
나 죽었어요.
하나 컷.
호잡이 하나 풀대시야. 호잡이 하나 풀대시야.
옥상 컷.
여기 열면 안 되는 거죠? 여기.
옥상 컷. 옥상.
1끝.
2층 한 번만 더 힘 실어줘 다 같이.
헤드. 창문쪽 헤드.
붙었다, 사람 붙었다.
성훈이 한 번만 더.
한 대. 한 때렸어, 때렸어. 한 대 창문쪽.
오케이. 야, 오른쪽은 내가 잡아.
하나 컷.
지붕.
헤드.
네, 내가 챙겼어. 내가 챙겼어.
치킨이면 캐 차에 어차피 나와.
헤드 한 번 더.
문 닫아야 돼. 또 한 총.
잡았어? 붙는 거 하나. 풀 키트.
거든요. 이거 왼쪽으로 혹시 봐보실래요? 저 이거 왼쪽 창문 네, 끝.
그 창문층, 창문층. 나 힐 좀, 나 힐 좀.
확인.
나 실링제로 다 먹었다. 여기 안에.
힐끝, 힐끝.
가만히 계세요.
힐끝.
2층 한 번만 더 힘 실어줘 다 같이. 비켜와봐, 비켜와봐, 비켜와봐.
창문층 하나. 창문층 많다 애들.
오케이. 얘네 지금 어느 정도는 뒤에 빠져있어요.
켜, 문 한번 열어볼게.
아, 나
거기서 창문으로 봐줘. 문 한번 열게.
창문층에 둘.
네.
창문 쪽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. 나만 오케이. 야, 오른쪽은 내가 잡아볼게.
하나 하나.
문 닫았어. 일부러 문 닫았어.
하나 잡았어.
오케이. 나 실링 한번 한다, 큐야.
창문층?
네. 뗄게요.
오케이.
나 머리만.
뗄게요.
나 다이. 애답이야.
실링 닫아. 도와줘, 도와줘.
네.
네.
혼자 막았어. 오케이.
나이스.
나 침낭 바로 갈게. 그냥 바로 가면.
화면 컷, 화면 컷, 수타 컷.
하나 더 컷, 하나 더 컷, 하나 더 컷.
화면 더 컷, 히트 사운드.
나 버티는 중, 버티는 중.
더 봐줘야 돼, 우리.
나 견지 나간다. 창문 견전장에서 못 쏴 포를.
견제해줄게.
더 나와줘야 돼.
루프 컷, 루프 컷. 내가 견제해줄게.
더 나와줘야 돼.
포무 쏴. 창문 도와줘.
형님.
치킨 창문 도와줘.
쏘고 있어, 쏘고 있어.
어.
왼쪽 저 새끼. 이거 왼쪽으로 내가
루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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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프 있다. 치킨. 나 들어간다. 한번 들어간다. 밀자. 올라갈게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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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들어갈게요.
TC 날렸어. TC 날렸어.
하나 있는 거야 안에. 야?
야, 건차 박았어. 건차 박았어. 실링 안 돼. 내 거야, 내 거야.
끝났어, 끝났어 이거.
끝났어.
잡았어. 런처 잡았어. 집안에 들어온 거 1층.
나이스.
기다려봐. 이거 수탄을 하나 까고 들어가자. 바로, 쏘리. 자살. 튀어. 아씨.